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지포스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업데이트 하다가 앞에 장면 같은 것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당황하신 분들 상당히 많을 거예요. 지금 제 유튜브 댓글에 아마 올라오는 질문들 중에서 중복된 질문으로는 요 근래 가장 많습니다. 한 100건 이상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링크도 많이 달아드리고 했는데 그것보다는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는 게 훨씬 편하겠다 싶어서 지금 영상을 준비 중입니다. 지포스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업데이트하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따라오시죠. 영상 아래쪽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페이지가 이렇게 열릴 겁니다. 여기서 지금 다운로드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저장하시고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프로그램이 실행이 될 거예요. 버전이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여기서 동의 및 설치하시고요. 그럼 설치가 쭉 될 겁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렇게 엔비디아 로그인이 떠요. 여기서 구글 로그인 클릭하시고요. 그래서 구글 아이디를 넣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로그인이 되면 이렇게 게임 최적화 유지라고 나오고 아래쪽에 보시면 투어 시작 나오고 옆에 건너뛰기 있죠. 건너뛰기 클릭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드라이버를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최신으로 드라이버를 업데이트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고요. 업데이트가 안 된 상태면 어떻게 뜨냐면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가 다운로드가 시작이 될 겁니다. 다운로드를 할 건지를 먼저 물어볼 거예요. 다운로드를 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시작이 돼요. 그렇게 해서 다운로드가 다 되고 나면 빠른 설치 클릭을 하시면 알아서 설치가 되고 다시 시작을 하시면 이제 완료가 될 겁니다. 자, 사실 이게 알고 나면 되게 편한 부분인데 몰랐을 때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이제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다운로드 링크 같은 경우는 제가 아래쪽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둘 겁니다. 클릭하시면 바로 넘어갈 수 있을 거고요. 그렇게 하셔서 최신 드라이버를 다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도 그래픽카드 드라이버가 업데이트가 안 된다 그러면 저한테 질문을 주시거나 문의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보고 최대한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부분 해결해 드릴 거고요. 아마 이렇게 하면 98% 이상은 해결이 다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